여러분, 오늘 말씀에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옷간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여러분, 이 루디아는 이 바울의 말을 아주 주의 깊게 듣습니다. 그저 단지 설교만 들으려고 이 자리에 온 게 아니라 바울을 통한 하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그 말씀을 자신에게 비춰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 그저 어떤 오늘은 은혜로 말씀 하나, 어떤 재밌는 말씀을 하나, 우리는 듣기 온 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칼빈이 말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고 도전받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있다. 여러분, 많은 교인들이 그저 이렇게 오늘 내게 뭐 말씀하시는가, 이제 거기에만 초점 맞추려고 하는데, 물론 그것도 훌륭한 좋은 자세예요. 하지만 우리의 근본적인 마음 상태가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 위해서 나는 이 자리에 있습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간증들 듣고 또 이렇게 보면은 정말 믿음이 좋은 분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 주님 말씀하옵소서, 말씀하여 주십시오, 순종하겠습니다. 내려놓음의 저자 이용규 선교사님이 책에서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에게 중요한 게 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을 듣는 건데 이거 내려놓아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시간에 우리가 우리 생각, 우리 계획, 우리 마음, 우리 욕심, 우리 가진 것, 세상적인 그런 세상 사람 마음들, 이걸 내려놔야지만 그때부터 말씀이 들립니다. 여러분, 내려놓음이 없이는 들을 수가 없어요. 내 안에 내가 너무 많으면 하나님이 쉴 곳이 없습니다. 하덕규 시인의 시처럼 내 안에 내가 너무 많아, 당신은 쉴 곳 없네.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생각이 너무 많아요. 우리 계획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머리가 복잡한 거예요. 여러분, 고하영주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복잡하게 기도한 사람은 복잡하게 응답된다. 왜 안 웃어요? 여러분, 복잡하게 응답되기 원하세요? 아니잖아요. 그럼 우리 기도가 단순해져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조지 뮬러 글을 보면서 참 은혜 감동이 됐어요. 너무 어느 해답을 얻는 거예요. 조지 뮬러는 고아원 양로원을 운영하지 않습니까? 그때 재정이 필요해. 그럼 그냥 그걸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재정에 필요한 말씀을 먼저 찾는 거예요. 아, 이 말씀이 여기 있구나. 예. 그냥 말씀을 짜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잠언 22장 4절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 하나님은 어떤 자에게 재물을 주시는가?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한 자에게 주시는구나. 그럼 주님 저를 겸손하게 해주세요. 말씀 짜고 기도하는 거예요. 겸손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해주세요. 제가 새벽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세요. 골방에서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렇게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충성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제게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짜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앞날의 진로를 인도받기 원치 않습니까? 한 명만 진로 인도받기 원하시잖아요. 그럼 여러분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사람이 잠언 16장 9절에 사람이 자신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내가 아무리 계획해도 하나님이 내 발걸음 인도해 주셔야 돼요. 나를 의지하는 거, 내 계획, 내 생각을 내려놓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세요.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우리 생각 계획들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리는 어떤 내 앞에 진로의 그림들이 있잖아요. 그걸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이 말씀 짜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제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내려놓고 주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이 나의 발걸음 인도하여 주십시오. 말씀 붙잡고 기도하셔야 돼요. 이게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오늘 얼마나 또 재밌는 말씀, 은혜로운 말씀, 어떤 또 새로운 말씀들, 이런 말씀 하실까? 그렇게 그걸 기대하기보다 주님 제가 오늘 왔습니다. 주님의 뜻을 제게 알려주세요. 그걸 순종하게 해주세요. 제 생각과 계획, 내 욕심을 내려놓게 해주세요. 이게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귀를 즐겁게 하는 말씀을 찾고 있어요.
누가 누가 설교 잘하나, 누가 누가 귀를 즐겁게 하나, 아니에요. 진짜 내게 유익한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처럼 우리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서 우리 죄를 드러내게 해서 회개하게 하시고 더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는 것, 그게 진짜 우리가 원하는 말씀이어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원하세요. 너는 나를 따르라. 제자가 되게 원하십니다. 오늘날 교인들은 많지만 주님을 따르는 제자는 눈꽃만큼도 없다는 거예요. 다 자기 생활, 자기 유익, 자기 재물, 자기 안락함, 그걸 쫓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영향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교인들이 영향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주님이 찾는 사람은 신령과 진정의 예배자이며 주님이 찾는 사람은 주님만을 따르는 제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주님의 제자 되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하십니까? 벌써 여러분 그런 기도와 간절함이 없는 것 자체가 우리 신앙이 병들었고 우리가 정말 세상적으로 살아가고 있구나, 나중심적으로 살아가고 있구나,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망해야 돼요. 주님을 따르게 해주십시오. 세상과 세상 재물과 세상 안락함과 나 자신의 욕심을 더 이상 따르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을 따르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제자가 되어 이웃을, 친구를, 가족을 구원하는 영향력 있는, 능력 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셔야 되고 이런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야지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자, 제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루디아는 말씀을 들을 때 주의 깊게 말씀을 듣고 간절히 듣고 그리고 말씀에 순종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말을 따른지라. 주의 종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지라. 여러분과 저는 이 새벽에 주의 종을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순종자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우리 오늘 몇 가지 볼 텐데요. 어떻게 하지 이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해서 내가 주를 따를 수 있는가? 오늘 답이 있어요. 오늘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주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여러분과 저 어느 누구도 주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없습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셔야지만 말씀을 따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올 때 예배 좀 일찍 오셔서 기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성령님이 아니고는 이 말씀이 다 튕겨져 나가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 근본적으로 죄인입니다. 전적 타락, 전적 부패한 칼빈의 말은 진리예요. 우리는 말씀을 들을 만한 자가 아니에요. 길가밭, 옥토밭, 가시떨기밭, 길가밭, 가시떨기밭, 또 돌짝밭, 옥토밭이 있지 않습니까? 옥토밭에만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 와서 기도로 준비하세요. 주님, 제 마음밭이 옥토밭 되게 하셔서 이 말씀이 다 심겨지게 하여 주시고 순종한 열매 맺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성도들과 우리 아이들, 자녀들의 마음이 옥토밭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말씀이 숨겨져 열매 맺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해야지만 성령님이 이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심겨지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예배 전에 영적 싸움이 치열해요. 말씀을 듣는 이 순간에도 영적 싸움이 치열합니다. 새들이 와서 말씀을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그럼 생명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생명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우리 부모님들은 여러 해야 될 일이 뭐냐면요, 제가 이한희 씨 간증을 들었는데 제가 한번 잠깐 보여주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주일날에 잠깐 어느 대목을. 근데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근데 정말 이한 씨가 믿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더라고요. 근데 그 부모님들이 정말 열심으로 신앙으로 이끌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여기 있는 이 부모님들은요, 새벽에 아이들이 예배를 깨어 예배드리도록, 말씀을 듣도록 목숨을 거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 세상이 약합니다. 온갖 예전에 듣도 보도 못한 죄악들이 넘쳐나고 있어요. 마약과 술과 게임 중독과 여러 가지 세상의 또 음란한 것들과 이 모든 것을 여러분 공격, 우리 아이들과 세대를 특별히 더 공격하고 있습니다. 새벽을 깨어 예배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은 이 험한 세상 이긴다는 건 힘듭니다, 여러분. 목숨을 거셔야 돼요. 이 약한 세대에서 우리 자녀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새벽을 깨어 예배하고 새벽 깨어 기도하고 새벽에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승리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 새벽에 예배자를 이끄는데 목숨을 거세요. 부모가 의식이 바뀌지 않으면, 부모가 믿음이 없으면 자녀들은 절대 믿음이 안 자라요. 기도 못해요. 왜? 부모가 기도 안 하는데 어떻게 자녀가 기도해요? 부모가 말씀을 사모하지 않는데 어떻게 자녀가 말씀을 사모합니까? 그런 일은 없어요, 여러분. 이 자녀는 사탄과 죄에 지게 돼요. 죄의 종노릇하게 됩니다. 마귀의 종노릇하게 됩니다. 부모가 이기셔야 돼요. 그걸 이끌어 주셔야 돼요. 새벽 예배에 목숨을 거셔야 돼요. 주중 예배도 예배에 목숨을 거셔야 돼요. 그 하나님이 놀랍게 말씀을 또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귀하게 쓰실 것입니다. 둘째로요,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야 말씀이 들리는가? 고난이에요.
고난이 오면 말씀이 들려요. 고난이 오면 말씀을 사모하게 돼요. 고난이 오면 말씀의 자리에 있게 돼요. 고난이 오면 예배 자리에 있게 돼요. 왜? 마음이 가난해지니까. 인간은 마음이 가난해지기 전까지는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기 전까지 주님을 찾지 않아요. 제가 지난주에 H.O.T 토니안 씨 간증했잖아요. 토니안 씨도 성공과 부와 모든 걸 다 얻었지만, 성공의 정점에 있었지만 기쁘지가 않대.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주님 살려주세요. 주님을 찾게 됐어요. 그리고 군대 가게 되고, 군대 갔는데 제대 한 달 전에 가장 친한 형이 자기 전 재산을 다 날려버렸어요. 기가 막히잖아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고난과 환난을 통하여 마음이 가난해지면 주님을 찾습니다. 또 그러다 인간은 또 고난이 없어지면 또 하나님 멀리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요. 또 고난이 오면 주를 찾습니다. 이게 사사기 역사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고난 가운데 주님을 찾아야 돼요. 그래야지 말씀이 들려요. 말씀이 정말 사모가 되고 꿀보다 더 달게 돼요. 아니, 꿀보다 더 단 정도가 아니라 이 말씀이 정말 살아서 우리에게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고난이 임하면요, 말씀이 살아서 내게 다가와요. 말씀이 나에게 말을 건네와요. 말씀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말씀이 이렇게 깊이 다가오거나 말씀이 그렇게 내게 감동이 되거나 그렇지 않아요. 근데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 주를 찾고 예배하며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이, 아, 정말 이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구나, 이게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구나, 이 말씀만 나를 살릴 수 있구나, 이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 말씀 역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 중에 있습니까? 인생에 고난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아픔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것을 통해 마음이 가난해지고 하나님을 찾으라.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더 센 고난이 올 수 있어요. 더 큰 어려움이 올 수 있어요. 왜? 고난은 귀머거리를 향한 하나님의 확성기라는 CS의 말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확성기를 트시는 거예요. 더 세게 안 들으면 더 확성기 더 세게 트는 거예요. 내 말을 들어라. 내 말을 들어라. 주영훈 씨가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어디 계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자기 그런 말씀하시더래요. 너는 왜 내가 너에게 끊임없이 말하는데 넌 듣지 않느냐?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 새벽에 우리 다 나에게 향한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고난을 통하여 가족 각자 각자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고난을 통하여 성도들 각자 각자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 말을 좀 들어라. 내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내 말을 좀 들어라. 내 말을 좀 들어라. 내가 너한테 말하고 있잖아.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잖아. 내가 오랜 동안 너를 기다리고 있어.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린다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내가 기도한 자가 되기를, 내가 새벽 예배자가 되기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 자가 되기를 하나님이 기다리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기다림을 멈추게 하세요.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응답이에요. 그게 말씀이 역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찾읍시다. 그것만 우리가 살 길입니다. 우리 교회와 민족에서 우리 가정의 살 길입니다. 순종합시다. 우리 자아가 깨어지도록 기도합시다. 말씀이 들리고 순종하는 제자 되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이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말씀을 듣는 게 듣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귀를 즐겁게 한 말씀만 쫓아다녔습니다. 나를 위로하는 말씀만 쫓아다녔어요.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주님의 나를 향한 내 인생을 향한 뜻이 무엇인지 듣게 하여 주십시오. 이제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님 내게 임하셔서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고난 중에 주를 찾게 하여 주시고 주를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